오케이. 물어.
캐치해봄.
응.
하나 캐치할 것 같긴 한데 빨리 와야 될 듯.
뒤에 그림스 보면 되겠다.
야, 정화 써주면서 따라가봐. 따라 붙어봐. Mount up.
아,
그래 그냥 빠지네.
아무래도
하나 더 가능.
아니 빌런즈랑 붙었어 와이프스 레벨부터 체크해야지.
물었다 물었다.
아 씨발.
물었음 정근이가.
어디 ping?
핑에서 NW 계속 가는 중. 이거 되냐?
에라이.
물어봐 계속.
안 될 것 같은데.
물었네. 한 번 더 물어봐.
안?
아래서 내, 아, 나 어나더.
Another block?
오케이.
내가 보고 another block.
<laughs>
블락 크기야 씨발 딱 그건데 딴 애들 같은데.
아, 지금 몽키푸드 저거 먹은 템 저장하러 가나 보다.
따라와 따라와 빨리 딱 바짝 붙어봐 나한테.
지금 워뱅크로 가네.
500% 달려 500% 달려. 500% 달려 mount up해서 달려.
얘네 셀리나 스테펜에 처음 본 애들. 홀라는 12레벨.
응. 응. 얘네 어디 있어 위치?
핑에서
펑크.
디마 있어, 디마 있어.
언덕에 디마 있다. 언덕에 디마.
아, 나 내 사회로 빼. 빠져 빠져 빠져. 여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디마에서 계속 뺄 거야. 앞라인만 fake 주고 뺄 거야. 앞라인 어스룬이랑 fake 줘. 앞라인 어스룬이랑 fake 주고 빠져.
없어, 아주 없어. 니만 주신다.
앞라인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빠진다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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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니까 north 애들아 north west로 와.
싸이 싸이 올라오고 있.
North west로 north west로 간다. North west로 얘들아 heal up 하면 north west로 와. 음식 먹어 음식 먹어.
우리 food 안 먹었다.
Food 먹고 north west로 계속 가. North west로 계속 가. North west로 계속 가. North west로.
키앙쿤 10렙.
오른쪽에 지금 스카우트 바로 말 마이크 켜. 뭐해?
켰어 켰어.
님 말하고 있어서 말 안 한 거예요.
지금 얘들 지금 north east로 이동하고
North west로 north west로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키앙쿤 10렙.
확인 확인.
지금 키앙콩 계속 north east walking 중. 지금 우리 시간 뭐야?
오케이 확인.
노스프링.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상대 위치 계속 ping 찍어줘. 위치 큐양큼 위치. 다시 east로 와 east로. 큐양큼 위치 왜 ping 못 찍어줘?
지금 가고 있어서 못 본 거야.
피앙콘 여기, 피앙콘 ping 여기. 여기서 west로 가는 중. 여기서 west.
오케이 오케이. 앞에 어스런 앞에 대기해. 지금 올린 Realm Breaker fake 바로 뺄 거야. 그리고 fake하고 빠질 거야.
없는데? 나 이제 온 거임.
키앙쿤 mount up 한다.
나한테 있어 조누스.
키앙쿤 mount up.
큐양큼 잡아. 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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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야 이거 engage 3 2 1 full engage full engage full engage. 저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키앙콩 dismount 했다. 다시 dismount 했다.
오케이 north west로 빠져 north west 빠져. 여기서 west 빠질게. West west 얘들아. Everyone come to west west west. 늦으면 죽는다 했다. 늦으면 죽는다 했다. 앞 뛰어주고 west로 계속 뺄 거야.
Bomb 들어온다, bomb 들어온다.
West로 와. 신발 써서 다 와. West로 와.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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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지원시키고 빨리 와 와 와 와. 앞에 어스를 앞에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좀 빨리 땡겨. 앞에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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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North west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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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우리 안쪽에 engage 3 2 1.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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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engage하고 north south west 내려와. South west 지원시키고 내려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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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veryone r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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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res spot res spot res spot res spot. 내려와서 south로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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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 거야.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앞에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려와. 앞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려와. 제발. 앞에 care 못 해줘. 앞에다 얕게 engage 안쪽에다 3 2 1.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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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꿔 빼 빼 빼 빼 그대로 그대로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내려온다. 내려온다.
앞에 뛰어. 앞에 스프린트하고 빨리 빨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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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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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온다고 했어. 여기서 east로 돌 거야. 여기 east로 얘들아 east로 돌 거야. East로 east로 갔다 south east로 east로 갔다 south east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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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 south east south 계속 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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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시켜 지금.
샹크 11렙. 다운.
지연시켜 지연시키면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계속 south east로 디마 시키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south east로 내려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South west에다 얕게 사이 shallow 3 2 1. 앞에 shallow 앞에 shallow 앞에 shallow 앞에 shallow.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south로 빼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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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얘들아 앞에 스프린트하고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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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려와.
이슈
South로 내려와. 이거 안쪽에 이거 안쪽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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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안쪽에 res res south로 내려와. 그대로 내려와. 아무것도 안 할 거야. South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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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우리 안쪽에 저 더 내려와. South west 여기 south west로 해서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north west engage 5 4 3 2 1. North west north west hit north west south west 내려와. 그대로 그대로 south west 내려와. 그대로 south west 내려가야 돼 얘들아. 주디 깔고 주디 깔고 res 먹고 res 먹고 앞에 당겨주고 south west 내려가. 저기 south 내려갈게. 여기 south 여기서 south west south west. 이거 choke 언덕까지 올라가야 돼. Choke 언덕까지 올라가. Choke 언덕까지 올라가. 앞에 fake 줘 fake. 앞에 fake 줘. 넘어온 거 넘어오는 거 깊게 볼 거야.
없어요.
넘어오는 거 나봐. 왕관 쪽에 north east north east 깊게 3 north east 2 1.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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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아니야 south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올라가서 south east 내려와. 올라가서 south east 내려와. 올라가서 south east 내려와. 앞에 케어해주고 계속 계속 Q센터 하면서 내려와. 계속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여기서 밀어내. 여기서 밀어내. Full push full push. 여기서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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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앞에 이게 3 2 1.
올라가.
앞에 얕게 앞에 얕게 앞에 얕게 앞에 얕게.
샹크 13렙.
아, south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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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왜 이렇게 engage 안 박히냐 딜이. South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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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여기서 south 내려가. 여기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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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앞에 지연시키 마. Full 지연시키 마.
얘네 혼자 움직인다.
여기서 full 지연시키 마. 뭐라고?
탱커 north east 뺀다.
오케이 오케이. Hold hold.
미들 다 뺀다.
앞라인만 살짝 잡아. 앞라인 살짝 잡아. 앞에 fake fake 앞에 fake. Only fake 3 2 1. Only fake only fake only fake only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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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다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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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앞에 앞에 탱커만 앞으로 탱커만 앞으로 탱커만 앞으로 탱커만 앞으로 탱커만 only 탱 앞으로 only 탱 only 탱 앞으로.
안 스크린? 확 뺐는데? 정화 쓰면서.
오케이 hold hold. 넘어가면 안 돼.
계속 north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된다 했어. South east hold hold. 계속 계속 따라가지 마.
South east로 빼는 중, 빼는 중.
거리 유지하고 빼. 안 따라갈 거야. 덮이면 죽어. 가지 마. 안 할 거야. 그런 콜 주지 마. 그냥 나 보고 내 뒤만 따라와. 내 보면 따라와. 내 뒤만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빌런즈랑 그리핀 스카우트 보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블런즈한테 engage, full engage 준비. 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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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살살 내려와, 살살. 지금 덮이는 거 조심. 다시 다시 빠져. 얘들아 빠져. 얘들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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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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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왔던 대로 빼.
깨고볼에 홀렸다.
왔던 대로 왔던 대로 빼.
깨고볼에 홀렸다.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빼. 앞에 데이오보란도 그거 빨리 빠져. 스카우트 그만 보고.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더 빼, 더 빼. 여기 더 빠질 거야. 더 빠질 거야. 더 빠질 거야. 왔던 대로 빼. 왔던 대로, 왔던 대로. 앞에 fake 준비해. 앞에 fake 졸루스. 앞에 fake 너무 올라오는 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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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더 빠져서, 더 빨아서, 더 빨아서, 더 빨아서, 더 빨아서. 다시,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Only.
빌런즈 본대 전맵.
오케이. Only fake만 주고 계속 빨 거야. 오케이?
예.
OC 안 켜져 있는 사람 켜.
아직 옷 시키지 마봐. 절대 안 덮일 거야. 절대 안 덮여줄 거야. 아니, 뺄 준비해. 뺄 준비, 뺄 준비해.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
뺄 준비하세요.
다시 back, 다시 back. 여기서 다시 back, 여기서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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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앞에 fake 준비. 앞에 Realm Breaker 와봐. Realm Breaker. 다시, 다시 south로 살짝 hold, hold. 살짝, 살짝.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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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다시 왔던 대로 뺄 준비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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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 빠져, 빠져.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얘 신발 한번 쓴 것 같은데.
조인한 거 같은데? 애니 블럭 생김.
우리 east로 신발 쓸게. East로. Everyone come to east.
배틀마운트 리셋 좀 할게. 리셋 좀 할게.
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north east로.
블럭 체크 좀 하셈 뒤에.
애니 애들 위홈이야 위홈.
이호.
JSF.
다른 애들임 또.
나 map 같이 건너면서 못 봤어.
Everyone OC. 얘들아 왕관 좀 봐.
밸런스도 이제 곧 조진할 거야.
우리 full engage 준비해봐. West. Hold. 대기해, 대기. 언덕 내려가지 마. 언덕 내려가지 마.
얘네 위험 애들이고 혼란 7레벨. 애니 블럭 하나 더 들어왔다.
North, north, north 확인 좀.
밸런스.
East로 와, east로, east로.
위에 디마 위에 디마 한 스크린 위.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 north engage 5, 4, 3, 2, defend, defend, defend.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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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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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지. 1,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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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Defend 대기, defend 대기. South로 빠지고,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갈 거야. 살짝 빠졌다가 다시 들어갈 거야. Hold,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앞에 켜, 앞에 켜. 다시 와. Walking to them, walking to them. North west. 앞 뒤에, 뒤에, 뒤에. 스카우트 맞아. North east, north east engage 갈 거야. Hold, hold, hold. Engage 다 찼나?
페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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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Fake 줘, fake 줘, fake 줘, fake 줘, fake 줘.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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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Defend 대기 해놓고, defend 대기 해놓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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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East로 full push 준비해봐. 한번 바꿔 가자, 한번 바꿔 가자. 우리 뒤에, 뒤에 스카우트 마이크 좀 켜줘.
킹콘 mount up 하고서 보고 있어.
켜줘.
Mount up 하고.
West로 와, west로 와, 얘들아, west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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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앞에, 제발.
나 왔다 왔다 왔다.
야!
킹콘 디마. South 킹콘 디마.
Defend! 왜 north west로 와?
South 킹콘 디마. South 올라와요.
North west로 오라고! North west로 오라고! North west로 오라고! 정신 차려, 씨발 좀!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스프린트하고 디펜스 대기해놓고, 디펜 대기해놓고, 리기어 컴백, 리기어 Come back, 리기어 come back, 리기어 come back, 리기어 come back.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기서 east engage, full engage 준비야. East engage 5, 4, 3, 2, 1. East, east, hit east, hit east. Motherfucker 이 west로 와. 이제 west로 와, west로, west로. 디펜 대기해놓고, 디펜 대기해놓고 north west로. 앞에 제발 끌려가지 마. 제발 좀 레지 먹거나 좀 빨리 신발 써서 나와. North west choke를 넘어갈 거야. 빨리 와. 앞에 케어해주고. 왜 이렇게 끌려가는 거야? 반응 못해? West로 와. Hold. 여기서 hold position, hold position. North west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노스웨스트 평에서 워킹 중.
오케이, 계속 올라가. 여기서 앞에 east에다 fake 한번 줄게. East, north east fake 한번.
칸트리.
지금 Realm Break 3, Realm Break 2, 1. 앞에 fake, 앞에 fake, fake. 바로 빠질게, 바로 빠질게, 바로 빠질게, 바로 빠질게, 빠르게, 살짝 빠질게. Hold line, hold line. 우리 south 내려와, south로, south로 내려와 얘들아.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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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얘들아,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east, east, come east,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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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int south.
빌런즈 애니 게이트 봉험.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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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ast, come come east, east.
이스트가 키앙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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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Sprint 뒤에 신발 쓸 준비해.
이스트 피한 거.
그냥 박았다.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박았어.
왕관이 engage 박을 준비. 왕관이 engage 박을 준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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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페이크 쓰게 페이크.
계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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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왕관이 engage 3, 왕관이 2, 1. 왕관이, 왕관이, 왕관이 hit that shit motherfuckers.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south west로 와, south west. 안에는 가라, 안에는 가라. 큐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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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센터. 안에는 가라. 지금 뒤에 fake 한번 줘. East로 와가지고 east로 와서 fake 한번 줘. 아, east로 와서 fake 한번 줄 수 있어?
페이크 줄게. 이스트 간다.
또 5초.
페이크 간다. 페이크 간다.
어, north east fake, north east fake.
페이크 페이크 했어. 페이크 했어.
오케이, 아바, north walking, walking to them, walking, walking to them. North, north. Please come north. 계속 지연시켜. Full 지연, 이번에 full 지연 fake, full 지연 fake, full 지연 fake. 디펜스 대기해놓고 지금 south west 디펜스.
뒤에서 빌런즈 온다. 뒤에 본다.
오케이, 뒤에 뒤에 디펜스 대기해놓고.
사우스에서 뛴다.
South south.
South defend, south defend, south defend, south defend, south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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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대기하고 뚫을 준비해봐. East로 와, 얘들아. East로 들어와야 돼. East로. 얘들아, east로 들어와야 돼. 디펜 대기하고 east로 들어와야 돼. East로. 얘들아, east defend 대기하고 east로 들어와야 돼. West 좀 당겨줘. East로 당겨줘. 디펜 대기해놓고 디펜, 디펜, 디펜. 주디, 주디. Demon, demon 쓰고 east로 좀 가자. North east, north east로.
페이크 한번 줄까?
West, west 조심, west 조심, west 조심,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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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조심. West care, west care, west care, west care, west care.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north east로. 들어와 있는 거, 들어와 있는 거 이거 heavy mace 하나 잡기. 3, 2, 1. 이거 하나 하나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South east 온다.
East로, north east, north east로.
South east 와. South east 와.
디펜 대기해놓고 res 먹을 준비하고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sprint everyone sprint, sprint north, sprint north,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계속 sprint 벽 긁고 올라가게, 벽 긁고, 벽 긁고 올라갈게. 계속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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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리겨 come back, 리겨 come back. North west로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지금 스카우트 한 명 출동. Mount 펴서
South east가 더 빌런즈야.
사우스에 키앙쿤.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West로 크게 돌 거야, west 크게 돌 거야. 나 안 보인다. 나 아래시 안 보임. 더 나보다 더 뒤에 있어야 돼. North west 더 나보다 더 있어야 돼. 나보다 더 뒤에 있어야 돼.
지금 핑이 웨스트가 피앙콘이고 오른쪽이 더빌런즈야.
오케이, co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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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py.
대치상황 대치님.
Copy. 여기 우리 왔던 대로 north west로 뺄게. 큐센터, 큐센터 다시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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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이거 다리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이거.
피앙콘 웨스트로 잠깐 빼고 있어. 워킹 중. 더빌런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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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py, copy, copy. 이거 저거 다리 묶을 수 있어?
이쪽 헤드야. 지금 핑 한 스크린.
Hold, hold, hold. 디펜 대기하고 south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더빌런즈 헤드 지금 들어가네. 더빌런즈 헤드 있어.
South full, full, full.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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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hold line, hold line, hold line. North로 다시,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다시 north로, north로, north로.
이스트 조심.
East 더 빌런즈.
지금 디오야, 뭐 목소리가 마이크 먹혀. 잘 안 들림. 뭐라고 하는지.
빌런즈 17렙, 키앙쿤 13렙.
오케이, copy, copy. North west로 와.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로 계속 걸어. North west 계속 걸어. 뒤에 디펜 대기해놓고 north west 계속 걸어. North west 계속 걸어. 나랑 같이 걸어. 나랑 같이 걸어.
키앙쿤 mount up.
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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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마이너스.
우리 샌드위치 하려나 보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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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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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north west fake 한번 계속 와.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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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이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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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바로 north로 걸어와. North 걸어와. 디펜 대기 해놓고 north로 걸어와. North, north, north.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디펜 대기. Clap 잡아, clap 잡아. 디펜 대기 해놓고 clap 잡아, clap 잡아, clap 잡아, clap 잡아.
지금 세게 세게 뒤막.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South로. 야, east 쭉 가, 쭉 가, 쭉 가.
어,
East로 쭉 가. East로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Res 먹어, res 먹어, res 먹어. Everyone res, res, res 먹어야 돼, res 먹어야 돼, res 먹어야 돼, res 먹어야 돼. East로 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East로 와, east로, east로. Res, res. East로 와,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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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East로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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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East로 와, east로 와. 왕관 여기 있어, 왕관 여기 있어. 리기어 come back. 이거 안에 들어가. 3, 2, 1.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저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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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ast로 와. 앞에 켜줘, 앞에 켜줘, 앞에 켜주면, 앞에 켜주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왔다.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 아우 씨발 이거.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 South 리거 come back, 리거 come back. 아씨, 빌런즈 우리한테 막네. South east로 계속 내려와.
빌런즈는 west에서 우리 보고 올라오는 중.
오케이, 계속 계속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다시 west로 턴. 빌런즈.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갈게. 리기어 come back, 리기어 come back.
빌런즈 NW 감.
오케이, copy, copy. 둘이 붙게 냅둬. 한 명 스카파. 둘이 붙는지 안 붙는지 얘기해줘.
Healer 둘 남았어.
Hold, hold.
이 파티에 healer 2명 있음.
내가 볼게.
1파티 많이 죽었어 지금 딜러. 1, 2파티 딜러 합칠게. 2파티 딜러 다 살았어?
지금 붙고 있음. 퀴앙쿤이 push 중.
어.
이 파티 딜러 6명.
야, res 먹으라고 하면 반드시 res 먹어야 돼.
퀴앙쿤 east고 빌런즈가 west임.
Copy. 빌런즈가 west라고? 사웨로 와, 사웨로.
빌런즈가 south west로 언덕 내려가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퀴앙쿤이 full push 중.
Everyone mount, everyone mount here, mount here. Mount 파란 mount 패 빨리. Mount 파란 mount 패. 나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 따라와.
여기 blob 기준 south west가 빌런즈고 north east가 퀴앙쿤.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여기서 얼굴만 비치. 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 와, 계속, 계속. 여기 dismount here, dismount here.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앞에 fake 바로 줘. 그냥 어스룬 달려가서 fake 줘.
한 스크린, 너네 한 스크린?
어, 어스룬 달려가서 먼저. 아니야, 씨발 이건 아니잖아. Hold, hold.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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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런.
퀴앙쿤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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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빌런즈 어디 있어? West라며.
빌런즈 west 맞아. 지금 키앙콘이 잠깐 south 올라간다고 south walking 중.
어, 오케이. Mount, mount, everyone mount, everyone mount. 어, 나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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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둘이 붙으면 얘기해. 둘이 붙으면.
오케이.
나도 캐치인 줄.
리가 come 빨리 와.
다시 north east 헤드 돌렸고.
Defense 못하면은 안 된다. Res 잘 먹어주고. 둘이 붙으면 얘기해. 둘이 붙으면 둘이 치고 박았어, 안 박았어?
아직이야 아직. 박았으면 바로 말할게.
어.
지금 빌런즈 west로 잠깐 빼고.
여기 everyone dismount here.
우리 바로 앞에 이 새끼들 반파팀.
어, 오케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빌런즈 지금 ping에서 계속 west로 이동 중.
오케이, 카피.
Mount up 한다. 빌런즈 mount up ping에서.
응. 다시 south west 다시 everyone mount everyone mount everyone mount.
우리 안 죽은 사람 옵사 5분임.
음.
이렇게 south south west.
빌런즈 다시 디마. 킹에스 디마.
응. 나 따라와.
피앙큰 워체스트 있음.
오케이. 위에 붙었어?
빌런즈 다시 마운터. 킹에스 마운터.
응. South 내려. 이격 컴백 왜 이렇게 느려? 투플 탄 하테쿠. 너무 나 여기 있어.
몰라요.
Ping.
빌런즈 꼬리. 핑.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Everyone dismount here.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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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ition. Q center Q center. 다시 mount. 아 씨발 안 싸우네. 위에 붙는 건 뭐냐? 다 빼는 중인 듯. 다시 나 따라와. 왕관 잘 따라와야 돼. 왕관 잘 따라와야 돼.
지금 빨간 스킨이 빌런즈 계속 워킹 중이야. 너네 보는 거 같거든.
오케이, 카피. 레벨 체크하고 해주고.
피앙큰 north west로 나갔어.
지금 빌런즈 18.
응, 나 따라와. 레벨 체크 됐어? 18레벨. 11레벨. 우리 50 몇 분 남음?
우리 지금 4분 남음. 아니 3분 30초 남음 이제.
아 씨발 애매한데. Back back back. 50. 리셋 해야 될 듯.
빌런즈한테 말하죠. 옷이 리셋하고 온다고.
응, 이따 와. 다 같이 뭉쳐갈 거야. 바짝바짝 따라와. 네. 맨 마지막 디오는 알 복귀 준비.
알겠어.
아, 이거 너무 손해가 큰데. 바짝부터 갱 있다. 맨으로 따라서 계속 와. 기호 이거 인텔 주는 건 좋은데 마이크가 먹힘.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이상하다. 헬리가 없는데? 이거 왜 이러냐? 지금도 그래?
잘 안 들리긴 해. 그냥 소리를 키우던가 아니면
키워놨어.
지금은 어떤?
지금은 잘 들림.
잘 들려.
일단은 복귀, 일단 복귀 한번.
너무 세게 말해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지휘를 하는데 목소리가 저렇게 먹히면 당연히 안 들리죠. 이 씨발 것들아.
어.
빌런한테 왜 그래요?
꼴로 넌 또 왜 그래? 미쳤어?
하하하.
뉴스스도
병신.
뒤에 꼬리 물릴 수도 있겠다. 먼저 넘어가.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뒤에 뒤처지면 안 된다. North east로 straight로 달려. 아이고야, 이거 상당히 씨발 그냥 앞라인 그냥 디펜스 봤는데 디펜스 안 되고 막 터지네. 심각한데. 준우스 나랑 마이크 키고.